링아. 모태솔로 게임이 있다고 해서 내가 모쏠이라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재밌어 보여서 하는 겁니다.
운동 좋아하세요?
저는 요가 다니고 있어요.
아, 요가. <laughs> 그 뭐 고양이 자세 이렇게 하는 거.
누가?
지금 또 한유연하거든요. 이거 다 돼요.
되게 여자분이 마음에 드셨나봐.
이게 이게 운동 좀 아세요?
아, 네, 운동은 좋죠.
진짜 too much talker. 나 이거 영상 튼지 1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지쳐 보이셔. 어떡해 인스타에 여러분. 이거 뭐야? 어떡해 불쌍해.
이번 소개팅도 망했네.
운 아니지? 걔 아니어도 여자는 많아. 안 그래도 이 형님이 너를 위해서 이 새우 소개팅 잡아놔.
그냥 만나서 반가웠다고 연애 고수인가봐.
연애 새끼야. 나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?
<laughs> 기모의 스마트폰 소셜 앱 프로필 안 눌리나? 우와! 이게 나예요. 아, 친구 결혼식. 친구가 남자분밖에 댓글을 안 다시네요. 최근 검색. 이 사람 누구야? 김유미 씨는 누구야? 아, 예쁘시다. 항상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느끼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된대. 메신저! 아! 유미! 이 사람이야! 세치 씨한테 소개받아서. 세치가 그 친구 말하는 거지. 잘해보자, 유미야! 오늘 너의 소개팅남이야. 아, 이 크 마음에 안 드는데. 크! 이거 또 나왔네. 크! 아, 잠깐만, 삼진 아웃이야! 나는 지금 일주일째 지금 카톡을 하고 있잖아. 나였으면 도망쳤어. 아, 어디쯤이세요로 할게요. 아까 말했잖아. 그 안에서 기다리고 있겠다고. 들어있다고 재촉하는 거예요? 돌아. 게시판. 메뉴판이고. 아, 도착했대요. 왼쪽에 그녀, 오른쪽에 그녀. 왼쪽? 아, 어떡해. 내가 죽을 죄를 졌어.
저기 강기모 씨 맞으신가요?
아, 어떡해.
아, 김유미 씨시죠?
예.
우선 자리로 갈까요? 제가 지하철에서 깜빡 잠이 드는 바람에 한 정거장 지나쳐 버렸거든요.
피곤하셨나 보다.
요새 불면증 비슷한 게 있어서 잠을 잘 못 잤거든요.
어떡해. 아, 야야야야야, 아니야, 아니야, 거기서 멈춰!
전 그런 줄도 이번에도 또 안 나오셨.
몇 번 한 거 그거 티낼 거야? 또라뇨.
또라뇨?
그니까, 또라뇨. 대환장 하겠네, 진짜.
아닙니다.
이 새끼 소개팅 많이 하구만. 이 표정이잖아.
다시 한번 정식으로 제 소개를 드리자면
너는 일단 노잼이니까 과시하는 남자도 싫어할 것 같고. 그래, 정석대로 가자.
저는 부모님을 포함하여 동생과 저 이렇게 네 식구 평범한 가정에서 그리고 고향은 또
이게 정석이라고? 네.
아, 그러시구나.
서울이고.
근데 요새 면접에서도 이렇게 소개 안
그래. 아, 그니까 너무 노잼이야.
저희 주문부터 할까요?
귀여워. 안 돼! 큰일 났어! 종업원 잘생겼단 말이야! 표정 맞아,
안녕하세요. 주문하시겠어요?
뭘 마셔야 할까?
고스. 게시판을 잘 봐야 됐는데 막 캐모마일의 효능 이런 거 써 있었거든요? 잠 안 올 때 자스민티 마시지 않아?
그럼 자스민티는 어떠세요?
어떠세요?
자스민티요?
네, 자스민티가 우울증에 좋다고 하더라고요.
우울증?
저한테 필요한 차는 아닌 것 같아요.
이때 조합원이 치고 나오는 거지.
메뉴 고민되시면 콜드브루를 추천해드릴게요.
뭐야? 콜드브루는 없었잖아.
전날 로스팅해서 찬물에 직접 내려서 만들고 있거든요.
아,
그런가요? 그럼 저 콜드브루.
뭐야?
콜드브루 한 잔이랑 다른 건
그러니까 불면증인데.
달달한 카라멜 이렇게
왜 저렇게 말하는 거야?
총 10,500원입니다. 결제는 어떻게?
이걸로 해주세요.
예, 이걸로 해주세요. 아, 진짜 제발 잔액 부족 뜨지 마라.
잔액이 부족하다고 나오거든요.
아니, 잔액이 얼마나 부족하면 10,900원이 안 긁혀.
그럴 리가 없는데.
원래 세치한테 빌려. 잔액이 4,600원이야! 4,600원이었다니 진짜 너무하네.
그냥 제가 결제할게요.
아, 아닙니다. 잠시만 기다려보세요.
기모의 낡은 집안. 회사 명함? 아, 이게 뭐야! <laughs> 잠깐만. 기모 준비성이 철저하네. 너무 간 거 아닌가? 일단 봐야 되니까. 아! 이거 고른 거 아닌데!
이거 식권이네요.
이게 저희 회사 구내식당 식권인데요.
망했어! 모습을 귀여워하지 않을까?
돈가스가 아주 끝내주는데.
혹시 돈가스 좋아하세요?
네. 혹시 그쪽도?
아니, 왜 이 둘이 잘...
좋아하세요. 그리고 당연히 할인도 안 드립니다.
아, 예, 그쵸.
가져가세요.
아,
예, 아, 다시 고르게 해줘, 다시. 혹시 이거 카페 쿠폰이
이거.
됐다.
죄송한데 이거 저희 매장 쿠폰 아니에요?
아, 그게, <laughs> 잠깐만.
아,
아닌 것 같았어. 일단 돈을 내볼까요? 5,000원.
네, 5,000원 받았습니다.
받았고,
지금 얼마 부족한가요?
아직 하나도 결제가 안 되었습니다.
그냥 백다방 가지.
그냥 제가 낼게요.
네, 결제되었습니다.
한심하는 표정이었어. 아이고, 저 표정 봐!
감사합니다.
뭐야.
커피 나오면
세치한테 돈 얼른 빌려. 모르겠어요, 여러분. 나 어떡해. 여러분, 망했어요. 망했어요. 야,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? 그 데모 버전이? 아, 잘 만들었네. 재밌다잉. 게임 종료. 진짜 제작자들 이거 진짜 잔인하다. 12월 25일에 저거를 낸다고. 와, 진짜 잔인하다. 네, 지금까지 모태솔로 데모 버전을 해봤고요. 출시가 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